유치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된다킴인 거 알고 들어오셨죠? <laughs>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년을 대비하고 귀촌 생활을 준비하면서 시골 가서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니 우선 건강 먹거리를 찾고 만들어야겠다였습니다. 해서 된장과 고추장을 만들고 취미로, 취미로 다육식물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된장 만들고 다육이 키운다 하여서 어, 닉네임도 된다킴으로 제가 만드는 것입니다. 아직 완전 기초는 아니고요. 서울과 양평을 오가면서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답니다. 작년 사월에 제 나름의 된장을 만들면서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 예상치 못한 조회수가 나오는 거예요. 작년 말 그 된장 하나 영상만으로 십만을 넘기더니 현재는 십삼만 회가 넘었답니다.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잘못 전달된 것이 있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했답니다. 그 후로 영상을 더 신중하게 잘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뭔가 책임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결과 칠천 시간대에서 이월 말에, 올 이월 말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승인이 뭔지도 모르고 나 좋아서 하던 건데 승인을 받으면 수입도 생긴다 하니 신청을 했고, 어, 쉽게 통과를 했습니다. 아주 조금이지만 정말로 수입이 <laughs> 들어오는 걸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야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가 된 거죠. 그렇게 승인을 받은 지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승인 후로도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없고 그냥 그렇게 나대로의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물론 수입이랄 것도 없지요. 밥상 제때 안 차려준다고 불만하는 남편한테만 제가 수입 많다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래도 궁금하시죠? 제 수입 얼마인가? 정말 승인을 받으지 않으신 분들은 더 궁금하실 거예요. 이거 말해야 되나 안 하는 게 맞는 건가? 저의 육 개월 총 수입은요, 달러를 환산해 보니까 이십만 원 남짓입니다.
너무 적어서 실망하셨나요? 여러분도 너무 기대, 기대를 크게 하시면은 실망을 크게 합니다. 염두에 두셔요. 그걸 받아놓고 또 고민을 했죠. 이 돈을 어디다 어떻게 써야 의미가 있을까를요. 그 결과는 바로 요것입니다. 전쟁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서 어, 작은 마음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이 또한 유치님들께서 만들어 주신 거니까 흔쾌히 기부를 했습니다. 유치님들, 구독자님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얼마간의 수입이 생기게 되면 좋은 일에 쓰리라 마음을 먹습니다. 승인을 받을 무렵에 십칠 년, 십칠 년을 동거하고 무지개 다리를 건너간 우리 반려견을 생각하면서 유기견을 돕는데, 어, 쓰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유튜브 생활은 나의 일상이 되었고 그 일상이 이어져서 엄마의 발자취가 자식들에게 유산되어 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길게 보고 천천히 가면서, 어, 부끄럽지 않도록 좋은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하곤 한답니다. 제 얘기 여기까지 들어주신, 어, 저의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어, 이 또한 이 모든 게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